오늘 가서 점장님한테 우리 이 주년 날 일 빼달라고 말해볼게.
응.
배달 음식 시켜 먹지 말고. 알겠어?
알았어. 나 그냥 집에서 과제하고 있을게.
아, 우리 애기 얼굴 보니까 일 가기 싫다.
아, 또 그런다. 잘하고 올 거면서.
알겠어. 누나 돈 많이 벌어올게.
알았어, 연락할게.
응, 안녕.
조심히 가.
응.
아, 중국집이나 시켜 먹어야지. 뭐 먹지? 깐풍기, 찹쌀탕수육, 라조기, 마라샹궈 까지만 먹자. 뭐 놓고 갔나? 또 뭘 놓고 가? 아, 그 이백사 호번 맞으시죠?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에? 저희 집이요?
집 무너지는 소리 나던데.
어, 뭐 딱히 뭐 떨어뜨리거나 그런 거 없었는데. 뭐, 저기요! 저기요! 아니, 남의 집에서 뭐 하세요?
소리 날 만한 게 없는데.
예, 날만한 거 없어요. 말했잖아요.
아, 이 몸뚱이 때문이구나.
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걸어보세요.
에? 뭘 보라고?
아, 걸어보시라고요.
아, 걸어보라고.
맞네. 존나 울리네.
아니, 뭔 소리예요. 저 평소에도 사뿐사뿐 걸어요.
다이어트를 하시라고요, 그니까.
그럼 제가 알아서 할게요. 다짜고짜 뭐야, 이게. 너... 어? 세빈, 어, 어, 아, 아. 잠시만 가만히 계세요. 잠시만 소리 내시면 안 돼요?
아, 아 뭐야. 뭐 하는데 안 열어줘.
아, 뭐 놓고 왔어?
아, 비가 막 갑자기 쏟아지네. 근데 일 취소됐다?
어, 어, 비, 비 많이 오네. 아, 여기 이거 무슨 뭐 좀.
아, 안 그래도 안 가고 싶었는데 잘 됐다, 그치?
어, 일단 들어갈까?
응? 뭐 하고 있었어?
어, 나 그냥 밥 시켜 먹을까 했지.
에이, 시켜 먹지 말라니까. 또 동파육이랑 탕수육 시켜 먹으려 했지.
<laughs> 아니야.
거짓말. 나 옷만 갈아입고 같이 먹자.
응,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앉아, 앉아, 앉아 있어. 내가 세빈이가 입으로 가지고 올게.
내가 고르면 안 돼?
아, 모처럼 쉬는 날이잖아. 꼼짝 말고 있어.
알겠어.
<laughs> 후.
여자친구?
쉬, 저 목소리 작게 얘기하세요.
저 목마른데 물 좀 마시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물은 본인 집 가서 드시면 되잖아요.
아, 그럼 지금 나가면 되겠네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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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계시면은 제가 금방 금방 먹어.
거기 뭐해?
어? 어? 음.
뭐하는데 뭘 그렇게 그래?
어,
근데
어, 어, 팬티 팬티 갈아입고 있어가지고.
아, 뭐야, 우리 사이에.
아하하, 그래도 갑자기 들어오니까 놀랬지.
알겠어. 빨리 나와, 나 배고프니까.
음.
팬티는 무슨...
씨, 진짜 목소리 좀 제발 작게 해주세요.
나가게요?
아, 그럼 나가야죠 그러면.
안 갈아입어요?
뭘요?
팬티 갈아입는다고 했잖아요.
진짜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 짜증나.
무슨 냄새야?
경민아, 오늘 파스타 어때?
파스타 너무 좋지. 이거 옷 여기다가 둘게.
아, 나 옷 다 말랐는데. 그냥 이따 씻고 입을게.
음.
아, 뭐 넣지? 소세지 넣을까?
별거 없네.
아니, 안에 있으라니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은근 재밌다.
뭐가 재밌어요?
평소에 엘비에서 마주칠 때는 완전 무뚝뚝하더니 이제 보니 허당이네.
진짜 뭔 소리 하는 거야 아까부터.
귀엽다. 근데 난 신기하네.
아니 뭐가 신기해.
사실 우리 자주
너 뭐냐? 지, 지금 나가려고 했거든 지금. 그러니까 천천히 걸을 수 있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천천히.
사람 말을 끊어먹어요.
경민아! 오늘 팔 인분이면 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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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인분 너무 좋은데?
근데 거기 서서 뭐해?
어? 어, 배고파서.
아, 귀여워. 금방 해줄게.
지금이에요, 나오세요.
싫은데? 좀만 더 놀다 갈래요.
아, 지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또.
아까 제가 하라던 말은 마저 들어야죠.
아니, 아, 알았어요. 빨리 말하고 나오세요.
저 오빠랑 마주치려고 이것저것 많이 해왔어요. 쓰레기 버리러 가는 시간, 학교 가는 시간, 돌아오는 시간, 알바 가는 시간, 그리고 집에 혼자 있는 시간.
에?
뭔가 우리 많이 마주치지 않았어요?
그, 그게 무슨...
저 오빠 좋아해요.
다 했다.
어, 다, 다 했어?
어, 세팅 좀 해주라.
어, 그 세팅. <laughs>
짠! 오늘은 소세지 파스타지롱.
어, 맛있겠다. <laughs> 잘 먹을게.
응, 많이 먹어. 경민구,
응?
오늘 입맛이 없어?
나?
응.
아니야, 완전 맛있어.
그치? 맛있지? 많이 먹어.
당연하지. 있잖아, 나는 자기가 해준 파스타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laughs> 뭐 저번에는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다면서.
<laughs> 김치찌개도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
아, 뭐야. 뭐 다 맛있대.
아, 아, 잘 먹었다.
아, 배불러. 소화시킬 겸 내가 설거지할게.
서, 설거지 바로 하게?
응, 싸놓으면 안 좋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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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두면은 내가 할게. 오늘 뭐 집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경민구 집 내가 한두 번이야.
아, 그, 그치. 아, 그러면은 여기 테이블은 내가 치울게.
너무 응. 경민아, 수세미 어디 있어? 얘 어디 갔어? 경민아!
어, 나 화장실이야.
먹자마자 화장실 가는 거 여전하냐?
어, 그러니까. 어, 근데 왜?
아니, 수세미 어디 있어?
아, 수세미 저, 저 창고방에 있어, 창고방.
아, 알겠어. 뭐야, 저게?
전경민, 문 열어. 전경민! 야, 나랑 얘기 좀 해.